주인을 살린강아지. 홍문서간. 여러분은 말할 수도 말을 들을 수도 없는 동물을 함부로 취급한 적은 없었나요? 강아지를 무척이나 좋아하는 어떤 소년이 있었습니다. 소년은 어디든지 강아지를 꼭 데리고 다녔습니다. 심지어는 잠을 잘 때도 함께 잤습니다. 그런 어느 날 그토록 아끼던 강아지가 시름시름 앓더니 그만 죽고 말았습니다. 소년은 강아지의 갑작스러운 죽음이 너무나 슬펐습니다. 소년은 "아버지, 강아지를 우리 집 뒤뜰에 묻어주고 싶어요." 라고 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. 그러나 아버지는 죽은 강아지를 집에 묻어두고 싶지 않았습니다. 소년이 끝까지 고집을 피우자 할 수 없이 아버지는 랍비를 찾아가 이 문제를 의논하기로 했습니다. 랍비는 소년의 아버지에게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들려주었답니다. 어떤 집 식탁 위에 우유가 들어있는 컵이 놓여 있었습니다. 그런데 어디서 나타났는지 뱀 한 마리가 그 우유 속에 독을 뿜어내고는 금방 사라졌습니다. 그 광경을 집에서 키우던 개가 유심히 보고 있었습니다. 우유 속에 독이 든 사실을 알리 없는 그 집 소년이 컵을 들고 우유를 마시려 하자 갑자기 개가 무섭게 짖어대기 시작했습니다. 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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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문을 모르는 가족들은 개에게 조용히 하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. 왜 이렇게 소란을 피우는 것이야? 얌전히 있지 못해? 소년이 다시 컵을 들고 우유를 마시려 하자 개는 재빨리 소년에게 덤벼들었습니다. 그 바람에 소년은 들고 있던 컵을 떨어뜨려 깨고 말았습니다. 그러자 개가 바닥 위에 쏟아진 우유를 재빨리 핥아먹는 것이었습니다. 그리고는 괴로운 신음소리를 내더니 그만 죽고 말았습니다. 세상에, 이 우유 속에 독약이 들어있었던 게 분명해.
가족들은 그제서야 개가 짖어댄 이유를 알고 개를 끌어안으며 슬피 울었습니다. 결국 영리한 개가 소년의 목숨을 구한 것입니다. 랍비의 이야기를 듣고 난 후 소년의 아버지는 아들의 소원대로 강아지를 집 뒤뜰에 고이 묻어 주었답니다. 개도 생명이 있는 동물이며 훌륭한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아버지는 비로소 느꼈던 것입니다. 엄마와 함께하는 논리교실! 독이 든 우유를 먹고 죽은 개의 이야기를 들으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했나요?